안녕하세요. 보드랜드의 망고쌤입니다. 오늘은 유명한 추리게임 다빈치코드를 소개해드릴게요. 다빈치코드는 이렇게 흰색과 검정색 숫자가 그려져 있는 타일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우리는 게임을 할 때 모두 비밀 코드를 가지고 있어요. 그 비밀 코드는 숫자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모두에게 주어진 똑같은 조건을 가지고 가장 먼저 내 비밀 코드는 지키면서 상대방의 비밀 코드를 알아내는 게임입니다. 자, 그럼 우선 박스를 열어서 구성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빈치 코드는 연령은 7세 이상, 게임 인원은 2명에서 4명, 시간은 15분 정도 걸린다고 되어 있네요. 이 안에 보면 이렇게 타일이 있고요. 흰색, 검정색 타일이 있어요. 게임 박스 안에 있는 타일을 나열해 보았습니다. 모두 똑같이 정보가 주어지는데요. 그 정보는 바로 자, 모든 타일은 숫자가 쓰여 있고요. 그 숫자는 가장 작은 게 0부터 11까지 있고요. 색깔은 검정색 하나, 흰색 하나. 자, 검정색 1도 하나, 흰색 1도 하나라는 정보가 주어집니다. 이 조커는 게임 처음에는 섞어서 하면 좀 어려울 수 있어서 사용하지 않고 빼놓을 거예요. 조금 쉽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정보를 다 확인한 다음에는 자, 얘는 우선 빼고요. 여기다가 이 타일을 모두 뒤집어 놓은 후 섞어요. 게임이 진행되면 각자 색깔에 상관없이 3명이서 게임할 때는 타일을 4개 가져오고요. 4명이서 할 때는 3개를 가져와요. 자, 지금은 3명이서 게임을 한다고 생각하고 타일 4개를 가져와 볼게요. 이렇게 가지고 와서요. 자신의 앞에 세워놓을 거예요. 세워놓을 때 규칙이 있어요. 가져온 타일을 순서대로, 오름차순 순서대로 갈수록 커지게 놓을 건데요. 이 친구가 가져온 타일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자, 자신의 왼쪽이 가장 작은 숫자 점점 커지게 자, 모두 똑같이 이렇게 세워놓을 거예요. 그런데 같은 숫자에 흰색 하나, 검정색 하나가 있다고 처음에 말씀드렸어요. 자, 얘는 자, 검정색을 더 작다고 봅니다. 같은 숫자가 있을 때는 이렇게 검정색이 더 작다고 생각하고 왼쪽에 흰색이 이렇게 크게 내려놓을 거고요. 이 친구도 4개를 가져와 볼게요. 이게 가장 작으니까 이 숫자를 여기다가 놓고요. 그 다음에 얘, 그 다음 얘, 그 다음 얘. 이 친구의 가장 왼쪽이 작은 수, 점점점 이쪽으로 갈수록 커진다. 이 친구도 여기가 가장 작고 점점점 갈수록 커진다. 이 정보는 모두 알고 있는 정보예요. 마지막 이 친구도 모든 플레이어들이 알 수 있는 하나의 정보는 이 친구는 여기가 제일 작은 수, 이 친구는 여기가 제일 작은 수, 여기가 제일 작은 수라는 거예요. 이 초록색 플레이어부터 해볼게요. 자신의 순서에는 가운데 더미에서 타일 하나를 가지고 와요. 이 숫자가 들어가야 될 자리를 벌려서 얘를 살짝 이렇게 놓습니다. 플레이어들이 알 수 있는 정보는 지금 가져온 타일은 얘보다는 크고 얘보다는 작다는 거예요. 이렇게 가져온 다음에는요, 아무나 친구를 정해서 숫자를 맞춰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좀 찍어야 되겠어요. 중요한 거는 자, 요거 내가 가지고 있는 숫자와 색깔은 다른 친구는 절대 가지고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 색깔의 이 숫자는 전체 아까 구성 타일을 살펴봤을 때 단 하나밖에 없잖아요. 자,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이거는 다른 친구들이 절대 가지고 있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시작해야 돼요. 이 친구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제일 첫 번째 흰색 혹시 1 아니에요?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1이 맞다면 이 친구가 이걸 열어야 돼요. 내 정보를 들켰다면 타일을 열어야 돼요. 그런데 이 친구가 이건 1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럼 내가 잘못 말한 거니까 자, 벌칙으로 내 타일 하나를 이렇게 공개해요. 타일 숫자가 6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건 6보다 작은 수겠죠? 그리고 여기는 6보다 큰 수라는 걸 이제 알 수 있어요. 자, 이 친구도 한번 가져와 볼게요. 딱 가져와서 자, 얘 자리를 잡아놓고 딱 이렇게 놓을게요. 어떤 친구 거를 맞춰볼까요? 아무래도 여기 정보 하나가 공개된 친구의 것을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춰볼까요? 혹시 이거 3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만약에 맞췄다면 자, 이 친구는 자, 이렇게 자신의 타일을 열어놔야 돼요. 흰색 플레이어는 계속 할 수 있어요. 틀릴 때까지. 하지만 틀리면 내 정보를 공개해야 돼요. 그러니까 선택을 해야 돼요. 계속 할지 그만하고 다음 차례 친구를 넘길지. 이 친구는 자신의 정보를 공개하기 싫어서 그만한다고 했어요. 흰색 플레이어 차례예요. 자, 이걸 가지고 와서 자, 얘 위치를 자, 잡아놓습니다. 그리고 맞춰볼게요. 혹시 이거 0입니까? 맞았다면 자, 공개해야 돼요. 친구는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기로 했어요. 자, 혹시 이거 1인가요? 1이 아니었어요. 그럼 이 친구가 아니 1이 아니에요 하고 자신이 지금 가져온 타일을 공개해야 돼요. 아까 이 다빈치코드 0부터 11까지 숫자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는데 흰색 11이 나왔네요. 그러면 이 앞은 무조건 11보다 작은 수가 되겠죠?
하나를 가져왔어요. 자, 이 사이에 들어가야 돼요. 그럼 3과 6 사이에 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친구들이 빨리 맞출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어여어여 자기 차례에 다른 친구의 비밀 코드를 알아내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이 친구 차례니까 나한테 있고 요것도 나한테 있으니까 얘는 아마도 혹시 이 타일 2 맞나요? 물어볼게요. 2 맞나요? 그러면 짠 맞으면 공개. 한 번 더 해볼게요. 혹시 이 타일 3인가요? 아니라고 했어요. 그러면 공개. 이번에 또 가지고 와서 여기 놓을게요. 이 친구는 이 친구 거를 맞춰볼 거예요. 추리할 수 있는 게 적어지니까 자, 혹시 이거 2 아닌가요? 물어봤더니 맞으면 공개. 6보다 크고 얘가 있고 얘도 있으니까 혹시 이거 8 아닌가요? 물어볼게요. 그런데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 친구는 자기 거 공개. 자, 이제 요 세 개 타일은 3보다 무조건 크겠네요. 짠, 가지고 와서 여기 사이에다가 쏙 놓고 누구 걸 맞힐까요? 4 아닌가요? 네, 맞았어요. 그럼 공개. 한 번 더. 이 타일은 8이 아닌가요? 물어봤어요. 했더니 아니었어요. 그러면 내 거 이렇게 공개. 가지고 와서 이제 너무나 많은 정보들이 오픈이 돼 있어요. 빨리 맞춰야 될 것 같아요. 혹시 이거 7인가요? 물어봤더니 이 친구가 7이 맞대요. 그러면 이건 7보다 크다는 소리죠? 한 번 더 해볼게요. 혹시 이거 8인가요? 맞았어요. 자, 이렇게 자신의 비밀코드 023478이 다른 친구에 의해서 다 풀렸어요. 그럼 이 친구는 자, 게임에서 빠지고 게임 다른 친구들이 끝날 때까지 이제 기다려주세요. 자, 5보다 작대요. 얘를 맞춰볼 거예요. 4는 저기 있고 3도 저기 있고 2도 여기 있으니까 0하고 1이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혹시 얘는 0입니까? 맞았어요. 자, 그러면 0이 나왔고, 자, 2가 있고 3이 있고 4가 있는데 1이 지금 없어요. 그럼 혹시 이거 1입니까? 하고 했더니 맞았어요. 이렇게 막바지에 있을 때는 계속 추리해서 이야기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다른 친구에게 기회가 넘어가면 이미 많은 정보들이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그 친구가 빨리 맞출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틀릴 때까지 도전해 볼게요. 혹시 이거 6입니까? 맞대요. 그게 안 나왔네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혹시 이거 9입니까? 했더니 아니래요. 그럼 이 친구는 자기 타일을 하나 이렇게 공개할 거예요. 흰색을 가져와 볼게요. 이제 여기다 놓고, 자, 이 친구 걸 맞추는데요. 자, 이 친구는 8보다 큰 수 중에서 찾아야 되겠네요. 6 나왔고 7 나왔고 8 나왔고 9가 없어요. 그리고 10도 없네요. 자, 한번 9 아니면 10일 것 같은데 한번 물어볼게요. 혹시 이거 10입니까? 하고 물어봤더니 맞대요. 10보다 큰 거, 10보다 큰 숫자는 11밖에 없는데 11은 지금 여기 나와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얘는 10일 수밖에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두 친구 2, 3, 4, 6, 8, 10, 10 이게 이 친구의 비밀 코드였습니다. 두 친구는 자신의 비밀 코드를 다 공개했고요. 아직까지 공개하지 않은 타일이 남아있는 이 친구가 보드게임에서 이렇게 승리합니다. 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런 조커를 사용하면 조커는 아무 자리에나 놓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맞출 때 당연히 자, 12 마지막에 나왔으니까 자, 요거는 11이겠지 하고 이거 11이야 얘기하면 틀리게 되는 거예요. 조커는 게임을 재밌게 하기도 하고 상대방한테 좀 혼란을 줄 수 있어요. 조커를 이용해서. 그래서 이 기본 게임이, 조커를 뺀 기본 게임이 익숙해지면 조커를 사용해서 해도 좋을 것 같고요. 0부터 11까지 숫자가 너무 길고 많다면 유치부 친구들이나 7세, 처음 접한 8세 저학년 친구들은 숫자를 뭐 한 7까지만 한다거나 8까지만 한다고 하거나 줄여서 좀 익숙한 다음에 점점 숫자를 늘리고 그 다음에 단계별로 조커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다빈치 코드는 집 주변에 큰 대형마트나 문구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자, 구매해서 가족들하고 저녁 먹고 가볍게 한판 즐기기에 되게 좋은 게임인 것 같아요. 자, 친구들하고 해도 재밌을 것 같고요. 오늘 유명한 추리게임 다빈치코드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